자동차를 타고 수많은 교량을 지나다 보면 교량의 통행 제한 무게가 적힌 표지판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교량의 통행 제한 무게가 소수점까지 표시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43, 2톤이라고 적혀 있던데요. 왜 하필 43톤도 아니고 44톤도 아니고 43, 2톤인지 알고 싶습니다. 파운드나 기타 다른 무게 단위가 kg로 환산되면서 그러한 소수점이 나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해보았는데요. 만약 그렇다면 어떠한 무게 단위가 사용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아시는 분은 속 시원하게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교량을 설계할 때는 그 교량이 견뎌낼 수 있는 차량의 무게를 가지고 그 교량의 등급을 결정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도로 교설계 기준에 따르면 표준 트럭 하중을 가지고 교량을 설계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중 DB24인 표준 트럭 하중을 가지고 설계하는 교량은 1등교, DB18을 가지고 설계하면 2등교, DB13, 5를 가지고 설계하면 3등교가 됩니다. 이때 1등교를 설계 시 사용된 DB24 하중이 톤수로 환산하면 총 43, 2TON이고 이를 설명드리자면 표준 트럭의 생김새를 좀 이해하셔야 되는데 표준 트럭의 모양은 축이 3개이고 앞바퀴가 2개, 뒷바퀴가 4개가 2개의 축에 나누어 붙어있는 상태가 됩니다. 말로 하니깐 좀 이상하군요. 앞바퀴, 뒷바퀴, 뒷바퀴 0, 0, 0, 0, 0, 0 이런 형태입니다. 근데 여기서 앞바퀴 하나당 부담하는 하중은 0, 1W이고 뒷바퀴는 한 개당 0, 4W의 하중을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바퀴는 2개니깐 0, 2W, 뒷바퀴는 4개니깐 1, 6W, 모두 합하면 1, 8W. 그런데 여기서 W는 DB24에서 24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1, 8W, 1, 8X, 24, 43, 2톤 DB, 24, 43, 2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